네, 이번에는 이제 콘솔 입출력입니다. 콘솔에서, 터미널에서 키보드로 입력을 받는 또 추- 출력하는 방법 보도록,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입력할 때는 input이라는 함수를 씁니다. 예, input하고 문자를 적으면 입력 창이 뜨게 되고요. 거기에 뭔가 우리가 입력을 하면 그 입력한 값을 좌변에 받게 돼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실행시키면 입력하세요 하고 이렇게 입력 대화 상자가 뜨게 돼요. 거기다가 뭔가 값을 입력하고 확인 누르면 입력한 값이 좌변으로 넘어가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입력받은 값은, 변수는 네, 입력을 해볼게요. 다시 입력하면 자료형이 타입을 찍어볼게요. 타입이 string으로 나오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숫자를 내가 입력하고 싶다. 숫자요. 예, 근데 숫자를 넣더라도 string으로 처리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string이 아니, 예를 들어서 이게 숫자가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숫자로 필요할 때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string으로 받은 걸 int라는 함수에다 집어넣어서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구구단을 우리가 계산하고 싶어요. 그래서 단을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입력을 받게 되면은 자료형을 찍어보면 예를 들어서 뭐 오 단이다. 근데 string이란 말이죠. 그러면 입력받은 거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 eval이라는 함수 안에다가 input 함수를 집어넣게 되면요. 자, 이 보시죠. 예, 또 한번 집어넣을게요. 예, 이번엔 int가 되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input 함수는 우리가 입력을 하면 string으로 처리가 되는데요. 이거를 숫자형으로 바꾸고 싶으면 input, 네, eval 네, 이런 함수에다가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int라는 함수를 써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입력하세요 하고 그러면 단은 저, 저 변수 값을 int를 이용하는 거죠.
예. int 함수를 이용하게 되면 string을 숫자로 바꿔주게 됩니다. 예, 바꿔서 처리하니까 int로 표시가 되겠죠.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input 함수를 eval 함수 안에다가 집어넣는 방법이 있고, 또는 받은 거를 받은 변수를 int 함수에다 집어넣어도 되고요. 예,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이제 구구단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문 돌려야 되겠죠? 자, 이제 for문 돌리는데요. 네, 지금 이 단이라는 변수가 있었죠. 아까 우리 다시 자료형을 좀 확인해 보면 이 단 변수는 string이잖아요. 얘는 자, string입니다. 그리고 string을 이거는 뭐예요? int하고 string을 집어넣으면 얘는 뭐예요? string을 숫자로 바꾸는 거죠. 예, 그래서 출력해 보면 뭐 여기가 첫 번째는 string, 이건 string이고 int로 바꿨더니 int가 나왔어요. 근데 반복문 돌릴 때 이렇게 하는데요. 자, range라는 함수가 여기 일 쉼표 십 하면 일부터 구까지란 뜻입니다. 예, 일부터 구까지 반복을 시키는데 처음에 i에 일이 들어가고 또 이, 삼 해서 구까지 가는 거예요. 뒤에 이제 콜론이 블록의 시작이고요. 들여쓰기 해야 되고요. 예, 그러면 단 곱하기 i는 문제가 여기입니다. 자, 이게 곱하기가 문자열하고 숫자일 때가 두 가지가 다르죠. 문자열일 때는 반복이라고 그랬잖아요. 반복. 그러니까 여기는 보면 아홉 번 반복이 된 거죠. 지금 얘 string이잖아요. String. 그래서 이걸로 하지 마시고 D로 한번 하겠습니다. 자, string을 숫자로 바꾼 변수죠. 그러면 이제는 잘 제대로 계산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프린트, 이번에 출력 함수를 보는데요. 출력 함수는 따옴표, 일단 문자열은 큰 따옴표 또는 작은 따옴표로 감싸죠. 자, 지금 앞에 문자열이 있습니다. 근데 문자열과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예, 앞에 그러니까 문자열과 문자열 사이에 뭐 특별히 연산자가 없더라도 이거는 연결이 됩니다. 붙게 됩니다. 더하기 해도 마찬가지고요. 예, 작은 따옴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쉼표를 하게 되면 공백을 추가한다고 그랬죠. 예, 띄어쓰기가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range 함수를 이용해서 프린트를 하게 되면 우리가 열 줄로, 지금 이게 영부터 구까지니까 예, 영부터 구까지니까 열 줄로 출력이 되죠. 근데 줄바꿈을 하지 않고 하고 싶으면 end에다가 이렇게 예, 기본값이 역슬래시 n 줄바꿈 문자가 되는데요. 이렇게 공백을 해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줄바꿈이 안 되고 쭉 이어진다는 얘기죠. 한 줄에 처리가 된다는 얘기죠. 예, 보시다시피 지금 문자열이 두 개인데, 자, 자바 같으면 이런 문장이 에러가 발생하잖아요. 근데 연산자가 없어도 문자열과 문자열을 붙이게 됩니다. 예, 지금 연산자가 없는데도 잘 붙었죠. 예, 큰 따옴표랑 작은 따옴표는 똑같아요. 예, 큰 따옴표 써도 되고 작은 따옴표 써도 됩니다. 더하기도 마찬가지로 연결이 되는데요. 쉼표, 쉼표 하게 되면 중간에 이렇게 예, 공백이 들어갑니다. 띄어쓰기가 된다는 얘기죠. 자, 레인지 함수, 지금 레인지하고 십 했는데 영부터 구, 구라는 뜻이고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다면 이건 뭘까요? 일부터 구까지가 되겠죠. 예, 시작되는 값이 없으면 영부터예요. 영부터 구까지. 그러니까 여기가 열 줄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영부터 구까지 출력. 근데 줄바꿈을 안 하겠다, 줄바꿈 문자를 없애겠다 그럴 때는 여기다가 엔드는, 그러니까 공백을 대신한 거죠. 줄바꿈 대신에 공백으로 대체하겠다 해서 공백이 표시가 되는 겁니다. 자, 명령행 매개 변수라는 것인데요. 명령행 매개 변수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뭐냐면, 아, 지금까지는 우리가 이제 IPython 노트북에다가 직접 파이썬 코드를 작성해 가지고 돌렸잖아요. 이거를 이제 실제로 파일에, 파이썬은 확장자가 피와이예요. 자, 이 경로는 사실 우리가 어디로 해도 상관이 없는데, 네, 편의상 통일을 하죠. D의 work의 파이썬 디렉토리 밑에 소스란 디렉토리를 만들고 거기에 이엑스 공일 점 파이라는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D의 work의 파이썬의 밑에 소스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세요. 예, 소스라는 폴더를 만들었고요. 자, 거기다가 이제 작성할 텐데 에디터라는 게 좋겠죠. 예, 그냥, 그냥 에디터로. 나중에 이제 우리가 PyCharm이라는 개발 툴이 있어요. 자바에서는 이클립스를 쓰듯이 파이썬에서는 PyCharm이라는 툴을 쓰거든요. 나중에 깔 겁니다. 우선은 그냥 에디터로 한번 해볼까요? 해, 해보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import, import는 이제 외부 프로그램을 불러오는 거죠. sys, 예, sys, 시스템 관련된 기능들을 불러오는 거고요. 네, 거기서 sys 모듈, 이걸 모듈이라고 해요. 모듈에서 argv, 예, argv라는 거는 명령행 매개 변수인데요. 좀 이따 이제 실행할 때 보겠습니다. 명령행 매개 변수에서 일 번부터 인덱스가 일 번부터 끝까지를 불러오는 거죠. 그럼 이거는 이제 리스트가 되겠죠. 리스트에서 각각의 요소들을 화면에 출력시키는 코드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자, 씨엠디를 여시고요. 자, 씨엠디 열고 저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야 돼요. D의 work에 파이썬의 소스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먼저 D 드라이브로 드라이브를 바꾸고 change directory 하는 겁니다. D의 work에 파이썬의 소스까지 먼저 이동을 하- 시킨 다음에 그냥 우리가 이엑스 공 이제 파이썬을 실행할 때는 파이썬 한 칸 띄고, 우리 자바도 그렇죠. 자바 한 칸 띄고 클래스 이름을 적듯이 파이썬도 파이썬 한 칸 띄고 파이썬 파일 이름을 적는 거예요. 그래서 파이썬 이름이 지금 이엑스 공일 점 피와이니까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자, 뒤에 우리가 아무 값도 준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빈 값이 나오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 칸 띄고 값을 뭐 아무 값이나 좋아요. 이렇게 공백을 띄어서 지금 이엑스 공일 점 파이하고 뒤에 값을 세 개, 여러 개를 해도 되는데 세 개만 해서 엔터를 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뒤에 있는 이엑스 공일 점 파이 뒤에 있는 값들을 for문에서 받아서 출력하고 있죠. 네. 그래서 파이썬, 파이썬이 실행 파일인데 파이썬 한 칸 띄고 이게 이제 파이썬 소스 파일이죠. 이엑스 공일 점 피와이. 그 다음에 뒤에다가 이제 덧붙인 정보를 더 준 거죠. 실행할 때 필요한 정보를. 예. 그래서 여기 sys 점 argv라는 거, 아까 우리 방금 전에 실행할 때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하잖아요. 아, 여기다 하면 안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argv, argv라는 게 argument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명령행 매개 변수. 자, 명령행 매개 변수는 뭐냐면 파이썬을 지금 실행하잖아요. 그럼 그 뒤에 거 얘네들이 다 명령행 매개 변수예요. 근데 명령행 매개 변수인데 이게 배열로 처리가 돼서 첫 번째가 그러니까 스페이스로 구분합니다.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예, 배열처럼 저장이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코드에서 어떻게 했냐면 일 번부터 뽑아내라고 그랬죠? 일 번 이후란 뜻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영 번은 빼고 일 번 이후를 뽑아내니까 이만큼 뽑아낸 거죠. 예, 이거를 for문으로 도, for문 돌려가지고 출력을 시킨 거예요. 예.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온 거죠. 명령행 매개 변수 연습해 봤고요. 자, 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이제 이엑스 공이 점 피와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작성을 코드를 작성해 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로 일 번 이후, 예, 일 번 이후가 저장이 되는 거고요. 예, upper라는 함수는 대문자를 바꾸는 거죠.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end에 이렇게 스페이스를 하게 되면 줄바꿈 대신에 공백 문자가 찍히게 돼서 한 줄의 모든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예, 여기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예, 에디터를 또 여시고 파일을 새로 연 다음에 작성하시면 되죠. 네, 이렇게 하고 저장입니다. 저장하는데 아까 이제 같은 디렉토리 D의 work의 파이썬의 소스 디렉토리에 이엑스 공이 점 피와이로 저장합니다. 예, 그래서 sys 모듈을 불러왔고요. 거기서 명령행 매개 변수 일 번, 일 번 인덱스부터 끝까지를 가져온 다음에 반복을 시킨 거죠. 그래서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꾸고 줄바꿈 문자 대신에 공백을 쓰겠다는 겁니다. 예, 이렇게 작성을 하셨으면 역시 또 터미널로 오세요. 자, 터미널에 와서 python 이엑스 공이 점 피와이죠. 예, 그 뒤에다가 또 아까처럼 또 작성을 하시는데요. 뭐 작성해 볼게요. 하고 엔터 치면 예, 소문자가 소문자 입력한 것을 대문자로 바꿔서 출력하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예, 소문자가 대문자로 바뀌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코드였잖아요. 그러면 예, 파이썬, 파이썬 뒤에가 명령행 매개 변수들이에요. 그 명령행 매개 변수라는 건 지금 저 명령행이라는 게 지금 이 command line 여기거든요. 이게 명령행이에요. 터미널. 터미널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실행 파일에 덧붙여주는 정보가 명령행 매개 변수거든요. 그래서 얘가 실행 파일이죠. 뒤에는 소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가 다 매개 변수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가 영, 여기가 이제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되는데 일 번 이후라는 뜻이죠. 일 콜론이라는 얘기는 끝이 없으면 일 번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일 번 여기부터 끝까지 이만큼 뽑아내라. 그러면 이 내용이 결국은 뭐냐면 리스트가 되는 겁니다. 자, 리스트로 얘를 뽑아, 이 에이알지에스는 리스트예요. 가져와서 리스트의 모든 자료를 하나씩 다 반복시키는 거죠. 대문자로 바꾸고 줄바꿈하지 마라 그 얘기죠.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그러니까 이걸 한번 여기다 찍어 보시면 좋아요. 그 프린트하고 자료형을 한번 찍어보면 좋아요. 에이알지에스하고 찍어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자, 이거 뒤에 end에다가 문자를 붙이지 않으면 줄바꿈을 자동으로 하거든요. 줄바꿈을 하는 건데 이건 줄바꿈을 안 하려고 한 거죠. 줄바꿈 문자 대신에 공백을 쓰세요. 그 얘기고요. 자, 여기를 막고 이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똑같은 코드인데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이 줄바꿈 처리가 됐고 지금 여기 제가 자료형을 찍어봤잖아요. 타입 함수에다가. 그랬더니 리스트 자료형이다. 그러니까 이 뒤에 값들을 뽑아가지고 리스트로 뽑아낸 거죠. 그러니까 argv 일 번부터 끝까지란 얘기는 이 자료형이 리스트란 뜻입니다. 계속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포맷 함수를 또 어제도 많이 봤지만 다시 한번 보면은 문자열이 있을 때 이 포맷하고 뒤에 출력할 값이죠. 출력할 값이 이렇게 중괄호하고 영 번 이렇게 들어가고요. 또 변수에 입력된 값이 또 들어갈 수 있고요. 예, 출력을 형식화해서 하는 거죠. 또 두 개 이상도 가능하죠. 포맷하고 이름과 잡을 받아서 첫 번째가 name이 되겠고 두 번째가 잡이 되겠어요. 예, 이렇게 할 수, 할 수 있고요. 근데 이 순서를 또 바꿔도 되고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순서를. 그러면 일 번, 일 번이니까 뭐겠어요? name이겠죠. name이 일 번, 영 번, 네, 이렇게 순번을 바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순 번호 대신에 인덱스 대신에 변수명을 직접 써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J에 잡이 들어가고 N에 name이 들어갔다. 그럼 여기에 N이라는 건 뭐겠습니까? name 변수에 있는 값을 말하는 것이고요. J라는 거는 잡 변수에 있는 값이 되겠죠. 네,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고요. 예, 그 포맷은 또 이렇게 math 점 py 하면 원주율인데 이 원주율을 출력 그대로 출력할 수 있고 소수값으로요. 이게 변수 인덱스고 뒤에는 출력 형식, float 형식, 실수 형식으로 출력을 한 뜻이고 소수 이하 두 자리까지만 출력하세요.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이 중괄호 위치에 예, 포맷 뒤에 있는 값이 출력이 되는 거죠. 예, 출력이 잘 되고 있고 자, input 함수를 이용해서 입력을 합니다. 예, 입력을 예, 입력한 내용이 변수에 들어가고 그 값이 또 영 번에 들어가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입력값이 두 개 이상인 경우가 있죠. 예, 그럴 때는 먼저 이름 입력하고 직업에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변수가 두 개 이상이면은 포맷 함수에다가 두 개 이상의 값을 집어넣고 이렇게 번호를 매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일 번, 영 번. 그 꼭 영 번이 앞에 나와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 여기가 포맷 함수에 들어가는 걸 기준으로 해서 첫 번째 값이 영 번, 두 번째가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름 네, 그래서 일 번이 먼저 나오고 이 번이 뒤에, 영 번이 뒤에 나오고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또 그 변수 인덱스 대신에 숫자 인덱스 대신에 이렇게 변수명을 직접 적어도 됩니다. 입력받은 거를 job의 값을 또 J에다가 또 name의 값을 N에다 집어넣고 그 변수명을 직접 써도 되는 거죠. 예, 그리고 포맷에서 자료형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포맷 math 점 phi 하게 되면 원주율이에요. 이제 math, math 점 phi 하게 되면 예, 원래 이렇게, 이렇게 길게 나오죠. 길게 full로 나오는데 이거를 F 하게 되면 소수 여섯째 자리까지만 출력을 시켜줍니다. 예. 그런데 나는 수소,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필요하다. 그럴 때는 점 이에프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두 자리만으로 줄여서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숫자 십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십진수 D 하게 되면 십진수라는 뜻이에요. 십진수 나오고 있고 이 뒤에 보면 포맷에 보면 숫자가 있죠. 자, 변수는 하나인데 여러 번 출력하는 거는 문제 없어요. 예. 그 다음에 x 하면 소문자 x 하면 십육 진수인데 소문자 십육 진수입니다. 대문자 x 하게 되면 십육 진수 대문자가 되는 거고요. 영문자 O 하면 팔 진수입니다. 십진수 십은 팔 진수로는 일, 이가 되겠죠. 이진수는 binary B가 되겠고요. 이진수로는 일공일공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앞에 접두사 D, 뭐 X, 또 O 이런 접두사를 표현하고 싶을 때는 샵을 붙이면 돼요. 샵. 샵 X, 샵 대문자 X, 샵 O, 샵 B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얘네들이 영, 영엑스에이, 영엑스에이 앞에 있는 붙, 붙고 있죠? 예, 영, 오, 팔진수 예, 이런 접두사를 붙일 때는 또 샵을 붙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기능 중에 천단 세 자리씩 컴마를 찍고 싶을 때가 있죠. 예, 그럴 때는 이 쉼표입니다. 쉼표 하게 되면 세 자리씩 끊어서 숫자를 표현을 해주고 있고요. 백분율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예, 퍼센트라는 말 자체를 쓰면 됩니다. 예, 소수 여기는 영이니까 소수 이하를 버리겠다는 거죠. 점 이 퍼센트 하니까 소수 이하 두 자리까지 하고 퍼센트를 출력을 합니다.